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은 드래곤볼 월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지난번에 드래곤볼 삼십 주년 기념 월콜을 진행했고 이번에는 드래곤볼 GT 월콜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드래곤볼 월콜이 안 나온 지가 꽤 됐다가 최근에 프리미엄 월콜로 드래곤볼 다이마 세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드래곤볼 Z, 드래곤볼 슈퍼, 그리고 드래곤볼 GT, 마지막으로 드래곤볼 다이마까지 세트로 하나씩은 좀 모으고 싶어서 이번에 드래곤볼 지티를 구매를 했는데요. 사실 드래곤볼 삼십 주년 기념 월콜에는 드래곤볼 오리지널부터 드래곤볼 Z 그리고 드래곤볼 슈퍼까지 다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는 삼십 주년 기념 시리즈로 한 번에 다 모을 수 있어서 더 이상 구매를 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프리미엄 월콜인 드래곤볼 다이마가 나와서 그거를 또 예약 구매를 했고, 이렇게 드래곤볼 지티는 사 탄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전종을 다 구매를 했고 이번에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일 탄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탄은 첫 번째로 어려진 손오공, 그리고 트랭크스, 팡, 슈퍼사이언 포인 손오공과 베지터, 마지막으로 슈퍼 십칠 호까지 이렇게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제일 첫 번째로 이 손오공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손오공입니다. 이게 지티 스토리에 따라 피라오 일당이 이 손오공을 작게 만든 건데요. 그래도 어렸을 때 그런 손오공의 모습이 그대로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이 지티 특유의 살짝 좀 연한 파란색의 그런 도복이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정품 마크가 이렇게 뒤통수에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어려진 손오공이 있고요. 두 번째는 트랭크스입니다. 트랭크스도 지티에서는 부르마의 회사인 캡슐 코퍼레이션의 후계자 수업을 또 받고 있고, 뭔가 좀 부잣집 도련님 같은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캐릭터였거든요. 그래서 같이 여행을 떠나게 된 계기가 그런 회사 생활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생활에 질려서 좀 모험적인 일을 찾다가 이제 손오공이랑 같이 모험을 떠나게 되고, 뒷모습도 이렇게 돼 있고, 이 친구는 이렇게 상위 뒷부분에 정품 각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좀 지티 특유의 트랭크스 이런 목받침 <laughs> 손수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머플러 같은 게 있고요. 자켓이라던가 반바지가 지금 봐도 되게 패셔너블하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얼굴도 되게 잘생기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지티 초반부의 주인공인 트랭크스입니다. 세 번째는 팡입니다. 이 친구는 손오반의 딸이자 손오공의 손녀죠. 그래서 이 친구도 드래곤볼 지티의 초반부를 이끌어가는 주인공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조형 디테일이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뒤에 책가방도 그렇고 머리에 두건이나 헤드 조형도 굉장히 잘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품 각인은 이렇게 뒤통수에 돼 있고요. 그래도 지티 초반부 마지막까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손오공과 같이 더불어서 쭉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주인공 중 하나가 이 팡이라고 생각하는데 일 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짜르른 초사이언 사 손오공입니다. 진짜 제가 좀 제일 좋아하는, 초사이언 중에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인데요. 그래서 보시면은 꼬리는 좀 파손 위험이 있으니까 따로 패키징이 돼 있었고요. 뒤에 머리라던가 옆모습 그리고 앞모습도 딱 초사이언 사의 그 멋있는 모습을 잘 나타냈습니다. 이것도 진짜 굉장히 멋있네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정품 각인이 자세히는 카메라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머리카락 뒤에 있거든요. 그래서 좀 찾는데 한참 걸렸지만 어쨌든 머리카락 여기 뒷머리 뒤에 숨어 있으니까 못 찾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짜라란 초사이언 사 베지터입니다. 이 친구도 초사이언 사 손오공과 같이 검은색 머리랑 붉은 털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물론 디자인은 멋있지만 그냥 <laughs> 저는 좀 초사이언 사에 도달하는 과정이 이 베지타가 좀 속된 말로 짜친다고 생각해서 크게 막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얘가 뭐 부루마, 베지터 와이프인 부루마의 힘을 빌려서 <laughs> 그렇게 그 브루츠파를 모아서 초사이언 사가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걸 보고 아, 좀 가짜 초사이언이다, 뭐 저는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디자인은 멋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손오공이랑 같이 전시를 하면은 진짜 멋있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베지터까지 한번 봤고요. 이거는 각인이 여기 뒤통수에 또 머리카락 뒤에 이쪽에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탄 마지막은 짜라란 슈퍼 십칠 호입니다. 이 친구는 보시다시피 인조인간 십칠 호에서
내용은 복잡하지만 뭐 지옥에서 <laughs> 여기 또 지옥이란 개념이 있거든요, 지티에는. 그래서 지옥에 이제 악당들이 모여있는데 거기에 죽었던 닥터 게로 박사와 닥터 뮤라는 친구가 있어요. 좀 이따 나올 그 베이비를 만든 악당인데 걔네 둘이 합심해서 이 인조인간 십칠 호를 또 하나 만듭니다. <laughs> 그래서 지옥에서 인조, 인조인간 십칠 호를 만든 다음에 현실에 있는 인조인간 십칠 호랑 합체가 되면은 이렇게 슈퍼 십칠 호가 되는데요.
이렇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좀 유치하고 그러지만 실제로 보면은 더 유치하긴 해요. <laughs> 어쨌든 일 탄 마지막은 인조인간 십칠 호고요. 그래서 십칠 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 뒷머리 아래에 있는 상의에 각인이 돼 있거든요. 여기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탄 마지막인 인조인간 슈퍼 십칠 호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우선 일 탄은 손오공, 트랭크스, 팡, 그리고 초사이언 사 손오공 베지터, 마지막으로 슈퍼 십칠 호까지 나왔는데요. 사실 이렇게 세 명은 지티의 주인공이기도 하고 초사이언 사도 사실 지티에서 제일 처음 나왔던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뭐 일 탄에 나오는 게 이해가 되는데, 슈퍼 십칠 호는 뭐 메인 빌런이라 당연히 나오겠다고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일 탄에 이렇게 나올 줄 몰랐거든요. 왜냐면 그 전에 뭐 베이비라던가 다른 악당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슈퍼 십칠 호가 나온 게 사실 조금 의아하긴 했어요. 그래도 뭐 조형 자체는 잘 나왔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에 이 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탄의 라인업은 손오공, 초사이언 사 오지타, 그리고 초사이언 트랭크스, 초사이언 베지타, 슈퍼 우부, 마지막으로 미스터 사탄까지 이렇게 여섯 종이 있고요. 손오공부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짜란, 이렇게 작아지기 전에 손오공의 모습인데요. 이것도 아까 전이랑 마찬가지로 이런 특유의 도복 색깔이 그대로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바지라던가 손목에 있는 아대까지 이런 어려진 손오공이랑 똑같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에를 보면은 정품 각인은 상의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팔 근육이라던가 이런 손오공 특유의 머리 스타일까지 잘 표현해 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초사이언 사 오지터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초사이언 사 손오공과 베지터가 퓨전을 해서 이렇게 초사이언 사 형태인 오지터로 나오는데요. 얘도 진짜 잠깐 나왔는데 지티의 좀 최종, 최종 빌런인 일성장군을 진짜 좀 압도하는 파워를 가지고 있다고 나와서 상당히 제가 또 좋아하는 <laughs> 그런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 너무 조금 나와서 그게 좀 아쉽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머리색이 조금 다홍색? 좀 진한 다홍색인데 살짝 펄감이 들어, 들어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조금 반짝반짝 빛나는 점과 이 꼬리 부분이 얘는 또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살짝 파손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품 각인은 얘도 상의 쪽에 있는데 잘 안 보이겠지만 머리 밑에 이쪽 상의 부분에 정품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렇게 초사이언 사 오지터고요. 세 번째는 초사이언 트랭크스입니다. 그래서 트랭크스가 이렇게 초사이언을 한 상태에서 기를 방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 또 더듬이 머리가 보이네요. 그리고 이 친구도 좀 펄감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머리카락을 하고 있고요. 발 보시면은 여기는 모든 발판이 다 발이랑 이어지지 않아서 이렇게 살짝 떠있는 그런 연출도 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뒤에 바지 쪽에 이렇게 정품 각인이 되어 있고요. 일 탄의 일반 트랭크스랑 비교를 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살짝 바지색은 달라졌지만 뭐 자켓만 벗은 느낌에서 초사이언만 한 형태라는 걸 알 수 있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머플러라던가 신발 그리고 양말까지 똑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네 번째는 초사이언을 한 베지터입니다. 사실 지티에서
디자인이 제일 다운그레이드 됐다고 생각하는 게 이 베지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드래곤볼 Z에서의 그런 좀 베지터보다 훨씬 특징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냥 좀 <laughs> 양산형, 양산형 사이어인 느낌? 베지터는 크게 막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정품 각인은 그래도 여기는 좀 찾기 쉽게 이렇게 상의 윗부분에 돼 있네요. 이렇게 네 번째는 초사이언 베지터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슈퍼 우부입니다. 이 친구도 사실 드래곤볼 Z 마지막에 나왔는데 이 우부라는 친구가 마인부의 환생인 친구예요. 근데 이 슈퍼 우부는 뚱부라고 하죠. 그 마인부 선인 그런 친구와 이제 합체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우부가 강해져서 이렇게 슈퍼 우부가 된 형태인데 이것도 뭐 월콜로는 정말 잘 나왔고요. 그리고 정품 각인도 뒤에 이렇게 상의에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다섯 번째는 이렇게 슈퍼 우부로 나왔습니다. 이 탄의 마지막은 따르릉 미스터 사탄입니다. <laughs> 이 친구도 이제 좀 늙은 형태의 태양권을 쓸 수 있는 그런 머리가 됐는데요. 하, 진짜 이 앞으로 머리가 이렇게 앞까지 다 채워줬던 그런 젊은 시절의 사탄을 생각하면은 미래가 조금 <laughs> 안타깝죠. 그래서 미스터 사탄은 <laughs> 뭐 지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빌런들이랑 제대로 뭐 못 싸우고 뭐 부우한테 맨날 케어당하고 뭐 도망만 치다가 뭐 끝이 나기는 합니다. 어쨌든 그래도 미워할 수 없는 이 미스터 사탄이 이렇게 있고요. 정품 각인은 이렇게 상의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쨌든 이 탄의 마지막은 미스터 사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탄은 손오공, 그리고 초사이언 사 오지터, 초사이언 트랭크스, 초사이언 베지터, 슈퍼 우부, 마지막으로 미스터 사탄까지 해서 총 여섯 종이 나왔고요. 뭔가 이것만 보면은 사실 일 탄에 비해서 막 크게 이 여섯 명의 개연성을 못 느끼겠거든요. 차라리 이 초사이언 사 오지터를 그 초사이언 사 손오공과 베지터랑 또 묶어주거나, 얘네 둘 말고도 손오천도 있거든요. 그래서 손오반이라던가 초사이언을 한 손오천도 차라리 얘네 둘 대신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티 이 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삼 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삼 탄의 라인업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초사이언 쓰리 손오공, 그리고 초사이언 베지타, 손오천, 그리고 슈퍼베이비 투, 베이비 오자루, 마지막으로 베이비까지 해서 총 육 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초사이언 쓰리 오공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초사이언 쓰리 오공입니다. 진짜 확실히 표정에서부터 되게 좀 결의에 찬 그런 표정이 보이고요. 거의 자기 키만한 <laughs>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죠. 이게 드래곤볼 Z에서 처음 나왔는데 저는 그 디자인을 보고 사실 초사이언 사 나오기 전까지는 또 이 초사이언 쓰리를 또 제일 좋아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어렸을 때 모습에 초사이언 쓰리 오공이 지티에도 나오는 걸 보고 굉장히 좋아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도복도 이때랑 똑같이 같은 도복을 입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뒷부분도 뭐 대부분 머리카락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품 각인은 잘 보이진 않는데 오공이 상위 쪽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육안으로는 쉽게 보이는데 카메라로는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있으신 분들은 뒤쪽 상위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베지터입니다. 아, 얘는 디자인도 구린데 왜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참, 어쨌든 이렇게 베지터가 <laughs> 또 나왔는데 이게 아마 그 베이비가 지구로 잠입해서 싸웠을 때, 베이비랑 싸웠을 때 그 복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이 탄의 베지터랑 비교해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어? 근데 얘가 베지터가 아닌가? 이게 베지터 같은데? 이게 손오반인가? 사실 베지터의 그 특징이 이 M자 머리인데 얘는 M자가 아닌 거 보니까 얘는 진짜 이제 보니까 손오반 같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그러면은 아, 손오반 왜 이렇게 손오반처럼 안 생겼지? 어쩐지 손오반이 없더라고요. 어쨌든 얘는 그러면 손오반이었고, 그래 그러면은 이 베지터가 나온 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 베지터 그래도 나와야지. 어쨌든 베지터의 모습이고 정품 각인은 여기 상위 윗부분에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확실히 아무리 뭐 아까 전에 <laughs> 얘를 보고 베지터인 줄 알고 별로라고 했지만 실제로 비교를 해보니까 그래도 얘 손오반보다는 이 베지터가 디자인이 더 나은 것 같기는 하네요. 그리고 좀 늙어서 이렇게 주름도 있는 거를 볼 수 있고요. 머리도 펄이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두 번째는 <laughs> 초사이언 베지터였습니다. 예이. 그리고 세 번째로 짜라란 손오천입니다. 얘는 손오공의 둘째 아들이고요. 그리고 사실 지티에서는 뭐 연애하느라 되게 바쁜데 싸움도 많이 안 하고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그냥 평범한 모습의 오천이가 나왔고요. 저는 그래도 아, 솔직히 얼굴이 다 거기서 거기라 <laughs> 손오반, 손오천, 손오공 막 이렇게 있으면 초사이언, 초사이언을 한 상태면은 못 알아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laughs> 손오천은 일반 모습으로 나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손오천도 아마 이 옷만 그냥 주구장창 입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옷이 더 특색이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laughs> 바지에 이렇게 정품 각인이 새겨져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어쨌든 세 번째는 손오천이었습니다. 다음은 짜라란 슈퍼베이비 투입니다. 이 친구는 베이비가 이제 <laughs> 사람들한테 기생을 다니면서 기 같은 걸 흡수하고 다니다가 결국에는 베지터한테 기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베지터의 몸을 뺏어서 다니다가 이제 많은 사람들의 기를 빨아먹고 이렇게 슈퍼베이비 투로 진화한 상태입니다. 이 베이비의 잠식당했을 때 그 베이비 눈, 그리고 이런 얼굴에 있는 표식, 이런 것도 잘 표현이 돼 있네요. 그리고 정품 각인은 왼쪽 다리 옆에 이렇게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짜라란 베이비 오자루입니다. 이 친구는 그래도 크기도 크고 <laughs> 조형도 굉장히 잘 나왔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베이비가 베지터를 또 숙주로 삼아서 기생을 해서 사이어인인 특징인 이런 오자루로도 변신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비도 오자루로 변신한 모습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정품 각인은 여기 상의 오른쪽 부분에 있고요. 이것도 진짜 상당히 조형이 잘 나왔죠. 그래서 좀 작은 오공이랑 비교를 해보면 크기 차이는 살짝 머리 정도? 머리보다 조금 작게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네요. 그래서 이것도 좀 크기가 커서 이런 식으로 상하의가 따로 분리돼서 들어있었고요. 꼬리도 사실 탈착이 가능한 상태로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따라란 베이비입니다. 얘가 이제 애기 베이비? 어? 애기 베이비? 애기 애기? <laughs> 뭐 어쨌든 힘을 흡수하기 전에 베이비 상태인데요. 그래서 아까 그 슈퍼베이비 투랑 비교를 해보면 뭔가 복장이 비슷하죠? 이런 쫄쫄이라던가 어깨에 이런 황금색 갑옷, 그리고 아대, 발목에 있는 이런 신발까지 좀 유사한 형태의 옷을 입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베이비도 이런 특징이 있고요. 뭔가 <laughs> 정자가 생각나는 그런 비주얼이지 않아요? 여기가 좀 꼬리 쪽이고, 사실 뭐 초반에는 태아 느낌을 주려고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좀 <laughs> 여기서 팔다리가 나니까 조금 이상하기는 하네요. 그리고 각인은 이렇게 뒤쪽에 새겨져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베이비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탄은 초사이언 쓰리 오공, 베지터, 손오천, 슈퍼베이비 투, 그리고 베이비 오자루, 마지막으로 베이비까지 해서 여섯 종이 나왔고요. 사 탄은 그래도 베이비 편이라는 거를 또 확실히 알 수 있는 그런 구성이라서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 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 탄인데요. 사 탄은 손오공, 그리고 일성용, 사성용, 초사이언 사, 손오공, 베이비 베지터, 마지막으로 크리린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공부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따라랑 오공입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용권을 쓰고 있는 오공 같은데 뭔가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놓으면은 확실히 용권을 쓰면서 오공인 느낌이 제대로 나는데 정면에서 보면 좀 <laughs> 얼굴이 찌그러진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전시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좀 주먹이 살짝 이쪽으로 오게 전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뒷부분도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 그런 용권을 쓰고 있는 오공의 모습을 잘 표현을 해줬어요. 그래서 정품 각인은 이렇게 상의 위쪽에 각인이 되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장은 비슷한데 바지 부분이 살짝 어두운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는 용권을 쓰고 있는 손오공의 모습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따라란 일성장군입니다. 그래서 이게 거의 지티의 마지막 빌런이죠. 최종 보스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그 드래곤볼이 일곱 개가 이렇게 가슴에 박혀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초일성 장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런 가시라던가 이런 머리에 뿔도 잘 표현을 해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보시면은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 도색을 해줬거든요. 이것도 확실히 더 좀 악하고 악당의 느낌을 잘 살려준 것 같네요. 그리고 정품 각인은 이 왼쪽 다리 허벅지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정품 각인이 돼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도 확실히 최종 빌런이라 그런지 좀 크기도 크고 되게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일성장군의 피규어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따라란 사성장군입니다. 이 친구가 또 이렇게 보여도 생각보다 사실 착한? 얘를 착하다고 해야 되나 어떻다고 해야 되나, 그냥 손오공이랑 진지하게 좀 싸우고 싶어서 손오공이랑 팀을 맺고 같이 일성장군을 공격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착하다고 봐야 될지 나쁘다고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손오공을 구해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일단은 한번 구해줬으니까 착하다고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성장군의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변신한 형태로 알고 있거든요. 원래 피부색이 이게 아니고 무슨 태양의 힘인가 얘가 뭐 그런 힘을 쓰는데 이제 본래 힘을 좀 개방한 상태의 그런 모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부는 이렇게 황금색으로 반짝반짝하게 빛이 나고 날개를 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정품 각인은 여기 오른쪽 허벅지 뒤에 각인이 돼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는 사성장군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초사이언 사 손오공입니다. 이거는 아마 열 배 에너, 열 배 에너지파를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에너지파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눈동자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확실히 보이니까 조금 무섭기는 하네요. 그리고 발이나 이런 거는 또 떠있는 표현을 제대로 해줬고요. 뒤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인은 이렇게 오른쪽 엉덩이 부분에 각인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네요. 어쨌든 네 번째는 에너지파를 쓰고 있는 손오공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짜라란 <laughs> 베이비가 잠식, 잠식된 그런 베지터의 모습인데, 아니 뜬금없이 얘가 왜 <laughs> 갑자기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이게 그러면은 아까 이 차라리 슈퍼베이비 있던 여기에 같이 나왔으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사악룡들 나오다가 갑자기 얘가 왜 나왔는지 진짜 좀 사탄은 구성 자체를 사실 이해를 못하겠어요. 어쨌든 일단 조형을 보면은 처음 이제 베이비가 베지터한테 흡수됐을 때 그런 모습을 잘 표현을 했고요. 눈 보시면은 잠식당해서 변하기 직전에 그런 눈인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얼굴에도 이런 표식이 점점 드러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다섯 번째는 이 베이비 베지터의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허벅지 뒤에 정품 각인이 새겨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티 마지막을 장식할 사람은 누구냐? 두구두구두구두구 떼르른 <laughs> 크리링이었습니다. <laughs> 좀 허무하긴 한데 어쨌든 늙은 크리링의 모습이고, 이 친구도 <laughs> 원래는 빡빡이었는데 수염도 기르고 이렇게 머리숱도 사실 많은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시면은 <laughs> 이 미스터 사탄이랑 완전 반대되는 그런 이미지죠. 얘는 머리 관리를 인조인간 십팔 호가 잘해줬나봐요. 결국엔 이렇게 풍성한 머리카락을 가지게 된 크리링입니다. 그래서 크리링도 그런 싸움이나 이런 거 이제 은퇴하고 <laughs> 이렇게 얌전하게 살고 있는 모습이고, 뒤에 보면은 정품 각인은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크리링이 마지막인 이유가 조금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뭐 지티 마지막도 뭐 손오공이 사라지기 직전에 크리링이랑 뭐 대련을 한번 하고 가잖아요. 그래서 크리링이 좀 그런 말을 하는데, 나만 늙어버렸구나 뭐 이런 말을 하는데, 그래서 얘를 마지막으로 했나? 에이, 그래도 납득은 안 되긴 하지만 어쨌든 마지막은 이렇게 크리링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 탄은 용권을 쓰고 있는 오공, 그리고 초일성 장군, 사성 장군, 열 배 에네르기파를 쓰고 있는 초사이언포 손오공, 그리고 베이비 베지터, 마지막으로 크리링까지 해서 이렇게 육 종이 나왔습니다. 따란! 이렇게 전종을 한번 전시를 해봤습니다. 역시 월콜은 이렇게 떼샷으로 전시를 하는 게 진리가 맞는 것 같네요. 우선 뭐 전체적으로 디테일이라던가 아니면 조형 자체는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은 월콜인 것 같아요. 우선 각 월콜마다 뭔가 개연성 없이 너무 좀 따로 논다는 느낌도 많이 받았고, 이게 월콜이 좀 나오다가 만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지티에만 나오는 붉은 신룡이라던가 닥터 뮤 같은 좀 메인 빌런들이 안 나온 게 살짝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뭐 저는 좀 나중에 구매한 입장에서 <laughs> 이렇게 좀 많이 발매를 안 해서 되게 쉽게 빠르게 구할 수 있, 있었는데요. 또 막상 구해서 이렇게 오픈해봐 하고 보니까 구하길 잘했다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사실 드래곤볼 지티가 좀 정사가 아니고 외전 느낌으로 많이 취급을 받잖아요. 그래도 제가 이 지티를 구매한 이유가, 물론 저는 지티랑 슈퍼 그리고 다이마도 최근에 봤는데 막 그렇게 제 스타일은 아니어서 Z를 좀 뛰어넘는 <laughs> 그런 드래곤볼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다이마까지 다 본 입장에서 그나마 Z 다음에 지티가 좀 잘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뭐 외전이라고는 하지만 정말 처음이랑 끝이랑 되게 끝맺음도 너무 잘해줬고, 단단이라는 그 오에스티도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노래만 들으면은 뭔가 지티의 그 <laughs> 서사라던가 그런 얘기가 좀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쓱 그려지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단단이라는 오에스티를 좋아하는데, 그것도 지티를 좋아하게 크게 한몫한 그런 요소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드래곤볼 지티 월콜 리뷰를 마무리 해볼 건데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각 만화마다 좀 상징성이 있는 그런 월콜을 모으고자 해서 이렇게 지티를 샀는데, 이제 남은 거는 드래곤볼 다이마만 남았거든요. 제가 월콜이 없는 게. 그래서 드래곤볼 Z랑 슈퍼까지 해서는 삼십 주년으로 <laughs> 그냥 저는 퉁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드래곤볼 지티를 구매했고, 마지막으로 드래곤볼 다이마는 이번에 나오는 드래곤볼 프리미엄 월콜 일 탄이랑 한국은 아직 모르겠는데 프리미엄 월콜 이 탄도, 다이마 이 탄도 나왔더라고요. 지금 예약을 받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만약에 구하게 되면 같이 해서 다이마 리뷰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